어드레스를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자, 문, 문정수 외쳐주세요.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예, 예. 마이크 마이크 안 되나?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박주영 동지 마이크 안 되나?
아니, 물론 다 옆에 쓰시죠. 써가지고 같이.
어, 시장님 너무 건강하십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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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봐. 뭐, 뭐라고? 지금 기록물로 남겨야 되니까.
지금, 지금 괜찮은데, 소리 괜찮은데.
아니 잠깐만, 저 이거 연단을 가져가. 연단 빨리 가져와 빨리. 우리 총괄선대위원장이 내용을 해야 될까 이거.
네, 총괄 선대위원장님 문정수 우리 전 부산시장님.
자, 자, 이 역사의 기록물로 남겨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오늘 바쁘 오늘 부산 전역에서 오늘 선대위 발대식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네, 네.
여러 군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상고철요 한 십오 철요 했습니다. 교수님 한 분하고 같이, 교수님 옆에 서십시오. 교수님. 지금 세 분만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제가 모셨습니다. 한 분은 부산시 전체를 대표해가지고 문정수 시장님, 그리고 종교계를 대표해가지고 김상옥 목사님, 그 다음에 종교계를 대표해가지고 우리 그 정관스님 세 분만 모셨거든요. 그래서 총괄선대위원장입니다. 보통은 우리 또 우리 시장님이 아, 명예선대위원장 한다 하니까 아, 우리는 명예 없습니다. 아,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그렇게 딱 가기로 민주주의자거든요, 이분이 또. 그러니까 오늘 그 다른 분들 인사말 다 들었는데 문정수 시장님이 또 다른 캠프에 또 인사하신다고 방금 도착했기 때문에 아, 우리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총괄 선대위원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정수, 문정수.
예, 여러분 늦게 와서 죄송하고요. 예, 여기 이번 해운대 을구는 예, 부산 시민들이 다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 센텀시티 수영정보단지가 좀 난개발이 돼가지고 애초 소개하던 부산 시민이 바랬던 청년 일자리를 만든다든가 첨단 산업단지를 만드는데 좀 실, 실패한 점이 있거든요. 아파트 단지가 많이 되어버렸고, 이래서 부산 시민들이 바람은 제이 센텀, 그래서 반여 반송동 여기 재개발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데, 이걸 오래전부터 준비해왔고 이번에 국회에 들어가면 이걸 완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윤준호 의원이고, 윤준호 의원의 선거구가 이번에 부산 시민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준호 의원은 해운대만의 어떤 선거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부산 시민들이 다 주도하고 있는, 주목하고 있는 선거구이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들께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부산 시민들의 염망을 살려서 제이 센텀시티가 난개발 없이 잘 소망대로 개발될 수 있도록, 그래 반여 반송이 새로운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윤준호와 함께 매진합시다!
우! 나 윤준호, 윤준호, 윤준호.
윤준호, 윤준호. 자, 자 마지막으로 우리 문정수 시장님 연호 딱 다섯 분만 딱 하고, 자, 오늘 행사는 자, 박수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
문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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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정수.
박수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문정수 시장님. 예, 예.
시장님이 좀 앉으시지, 일단. 조금 전에 나가시고.
그 스님이 좀 안 계시고 갑니다.
세 시 오신다 해갖고.
건강 항상 백 퍼센트. 아니, 아니, 나 살아있는데.
우리가 지금 오백육십 명, 오백육십 명 방에 오늘 다, 다 편집되고 못 들어오고 있는데, 이걸 이제 제가 음, 바로 그리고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이제 요렇게 올려놨거든요. 문정수 전 시장 출마 말씀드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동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이런 이제 카톡방이 한 육십 개 됩니다.
네.
여기가 메인, 오백육십 명 방이 메인이고, 이제 조금 있으면 조금, 조금, 좀, 전부 다, 다 나눠가지고 하니까, 아, 어쨌든 대단하십니다.
아니, 저기서
저기
사상에서.
차가 오는데 아주 맨 차가 여러 대가 저를 차를 뺑뺑이 돌았다.
아까 세시하길래 또 세 시간 기다렸다가 어쩔 수 없이 뭐 이야기만 하고 또 세 시 반 돼서도 안 오시니까 이분들이 그래 할 수 없이 존경하고.
삼십 분 잡았는데 한 시간 걸려버려. 오늘 나들이 많아가지고 네, 시내에서 방법이 내비가 안내를 하는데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차를 뭐 할까 말까 하다가 내가.
아니, 우리, 우리는 그때 아까 그 교수님하고 말씀하신 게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내가 시작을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이 모였는데 안 보이시니까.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시장님, 연이연티비.
아,
여기가 우리 부산 민주당에서는 우리 방송으로서 제일 그쪽에 유튜브에서 제일 많습니다.
부산의 연이연티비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음.
지금 하고 있는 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건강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유튜브.
아까
우리 또 동생이 또 갖고 오니까.
커피.
예.
아이고, 우리
예.
동생이 끝나고
아유, 맞습니다.
이제 내일 오면 그 선대위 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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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함 하나 드릴 테니까.
밥 먹고 전화 드릴게요.
오케이.
뭐 예를 들어서 어, 난 저녁에
네, 그래가지고 오늘, 아, 또 이번에, 오늘 뭐, 오늘 다섯 군데를 다,
차가 많이 밀려가지고 여기부터 왔다 가야 되는 건데 일 번을 여기 일 번 거기를 오 번 가야 되는데.
아니, 근데 그걸 할,
오, 오늘 일 번에 누구 있어요?
아, 저 변성환,
변, 변성은 잘 됐어요? 변은?
그,
예, 뭐,
아, 오늘 변성환 후보님도.
또 변 갔다가 또 어디 갔어요?
아재들 오면
변성이 강서구?
내일 저, 저 홍순원 거기도.
북강서구.
강서구, 강서구. 아이, 부산 왔다 가야 되는데 변이면 강서구잖아.
그죠?
그러니까 참
그래서
이야기.
밀리지.
동호 형님,
그러니까.
아침에 여기 전화를 드렸어요.
저분을 격려 좀 해줘야 고마 이제 고마 한 게
그래서 여기 십 분 있다 가는 것보다 실제징 여기에 세 시부터 와고 일찍
거기 차가 엄청 밀려요. 강서구잖아, 변사.
우리 시장님 저도 저도 문가입니다.
전화하고 일찍 오래 전화하고
음, 예.
예예예. 예. 우리 남평문가에.
두 시 있었네. 그 변이면 강서구잖아.
예예.
차가 엄청 밀려 거기.
남평문.
하여튼 우리 예, 그 전 시장님
<laughs>
또 아니, 아니 그럼
존경하십니다. 예예예 예, 예, 예.
어, 의자나. 의자. 여기, 아니, 앉아. 저기 앉아.
지금 댁은 어딥니까?
심지어.
저 반여동에 있다가 제가 안태고향이 거든요. 문시 문중 저 예, 반여동이 저 제실이 그 풍산급수 앞에 요 반여 지역 여기 반여동만 해도 중리하고 해가지고 한택가고 살고 있습니다.
반여동?
어, 거기요.
예, 우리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왔어요. 해봐요.
한 오, 육 년 시장님 많이 모시고
강서구에서.
예, 예.
아홉 선 한번 돌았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 그때, 그때 거기 문 회장님을 의사 선생님인데 뵈려고 하는데 약국이 잘 안 맞아가지고 그 아홉 산 가고 대박, 그래, 대박 하자는 예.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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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거기요, 거기요, 철마.
철마.
철마 아홉 산, 예, 예, 예.
그 문씨, 남편 문씨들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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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남평문 씨라고요.
예, 예.
예, 문씨는 남편.
근데 이거 좀 희귀성인데 요 반여 지역하고 요 보면 좀 호수가 많습니다. 우리 팔 대째 내려오면서 합천에서 어머님께서 우리 선대째에서 피난을 왔다 그러더라고요. 예. 피난을 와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요게 하고 양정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예, 예.
그 합천에 제가 고향인데요.
아, 합천, 예, 예.
케이엔엔 그 사장하던 문혁주 사장이 문씨잖아요.
예, 예, 예.
우리 동네 서, 서, 예, 가야죠.
아, 그렇습니까? 고향이 또 합천이시네요. 예. 저희들이 일 년에 합천에 꼭 두 번 갑니다.
예, 맞아요.
이제. 예, 제철에 가가지고. 예, 예, 예.
지금은
민주당 공천 파동이 잦아들고
아, 줬어?
옛날에 저 좀
조금 회복되는, 서울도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좀 여론조사를 보면 서울을 따로 가더라고요.
예.
서울 따로 시간 차이가 좀 이주 있더라고요. 서울에서 하게 되면은 내 생각에 요번 주 지나면은 지나면
이렇게 방송을 안 떴고.
어, 어제 그제부터 좀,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지금 치고 올라갑니다.
예,
지금 예,
그러니까,
올라가더라고요.
낙동강 벨트하고 지금 예.
그러니까 저쪽에 서울에서 하고 요번에 여론조사 놓은 거 보니까 저- 동부산 우리 쪽은 많이 처지는데 낙동강 벨트가 다시 올라오는 거 보니까
낙동강 벨트 다섯 그 중에서 세 곳이 우세고 예, 한 곳이 박빙이고 한 개 절대 그 박빙 열세라 예. 지금 그러면은 어, 김부가하고 그다음 북구하고 안 했습니까?
그동안 이기대.
지금 현재 사하고 지금 현재 요 지역은 세 개가 지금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 판세가 지금 우리 현역 세 개를 최인호하고 전재수하고 박재호는 지금 앞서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번에 우리 세 개인데 예, 예.
박재호가 박비가 앞섭니까?
예, 아, 앞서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최인호도 보니 상당히 앞서고 전재수도 서명수 안 갔습니까?
많이 없어요.
그게 날파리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지역구를 뭐 부산진 했다가 요 뭐 방해가지고 이게 무슨 공기돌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국회의원이. 그래서 내가 뭐 여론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 북구에 내 친구가 살고 있거든요. 그 덕천역 오 번 출구에 가면 내가 여행사를 하고 있는데 마침 보니까 서명수가 이 층에 그쪽에 그, 예, 그 사무실에 있더라고요.
아, 살랐네. 음.
예. 그러면은 지금 우리 윤준호나 홍순원이나 요서 조금 열세 지역이 어제 이재명 대표가 기장에 왔거든요.
아, 예.
제가 어제 현장에 갔었습니다. 갔는데 어, 삼, 사십 대 아주머니들이 굉장히 못 살겠다. 사과값이 한 개 만 원이다. 이래고 어찌 살겠노? 그래서 지금 이월 달에는 내, 예, 예.
내가 오늘 어디서 연설할 때 사과값이 오천 원, 칠천 원 했더니 만 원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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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화점은 만 원.
아, 큰 거, 큰
그래서
거기는, 예, 큰 건 만 원.
거.
여기는 칠천 원, 오천 원.
이월까지는 우리가 뭐 공천 잡으면 내거성에서 집중 공격했는데 이제 판이 이제 작아져 가지고 이번에 개혁 공천이 상당 부분 이루어졌거든요. 이런 부분을 간다면은 삼월 한 오늘 십육 일인데 지금은 내 볼 때는 부산도 흐름이 아니습니까? 볼 때는 역전의 그 흐름이 내 볼 때는 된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은 이제 공천 파동이 저, 저, 자아지고, 저 박종진, 박, 박용진이 구역만 남았고, 저기는 이번에 온 수영지역 바꿨잖아.
박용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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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청와대 그것도 뭐 수석 그것도 말 잘못했는 거하고, 이런 것들이 아마 민주당이 초기에 깨먹었던 공천 파동도 깨먹었던 그 감점이 이제 저거가 이제 국민의힘에 이제 깨먹고, 그 공천 파동 때문에 꼼꼼 되고 이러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서울은 나아지고 서울 나아지면 이제 부산 조금 따라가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해운대 갑 얼굴가 워낙에 보수적인
맞습니다. 예. 상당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아, 그렇지.
예.
여기는 백 퍼센트 됐다고 소문이 났는데, 저 홍수는 저쪽은 이제, 아,